안녕하세요. 저는 스타일리스트 정진아입니다. 저는 패션 에디터를 오래 했고 지금은 프리랜서 에디터와 스타일리스트로 활동 중입니다. 그리고 저는 7살 딸 엄마이기도 합니다. 디올, 미우미우, 맥퀸, 토즈 같은 브랜드들이랑 프로젝트를 많이 했어요. 항상 새로운 것을 하는 게 재미있는 것 같기도 해요. 그게 되게 양날의 검 같은 것 같아요. 버켄스탁은 일단 편안하고 친근해요. 애기들한테도 어울리고 어른들한테도 어울리고, 사실 버켄스탁이 되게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려요. 되게 로맨틱한 원피스에도 잘 어울리고 그냥 스타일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 저한테 버켄스탁은 친근함.